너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아멘. 이 위대한 약속의 말씀을 받고도 감동이 없으면 안 됩니다. 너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아멘. 사람이 왜 두려워합니까? 있는 거 뺏길까 봐 두려워하지 않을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 재산, 가족, 나라, 민족 여러 가지를 다 빼앗기면 두려워죠. 마지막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생명이 빼앗길까 봐 두려워하지 않을까요? 봄철에 새들이 제일 시끄럽다고 합니다. 짹짹거리고 지지하고 베베하고 가장 시끄럽죠. 왜냐하면 자기의 새끼들을 까는 기간이기 때문에 그건 누가 손댈까 봐 그렇게 제일 시끄럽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무엇인가 뺏길까 봐 두려워하지 않나요? 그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께서 찾아주시고 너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약속을 받았으니까 아주 마음을 활짝 열고 기쁨이 넘쳐서 이 설교를 듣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것들은 다 뺏어갈 것들이 있습니다. 레닌과 스탈린과 흐루시초프인가 그 사람이 공산당을 결성하고 세계를 적화통일하자 해가지고 출발하게 될 때 흐루시초프가 오줌 마려워가지고 화장실에 갔다 왔더니 자리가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레닌과 스탈린이 성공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그 사람은 정치가를 그만두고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라, 사상가로 바꿔졌다고 그러죠. 이 세상에는 우리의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뺏어가려고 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죽음이, 고통이 그래서 괴로운 거죠. 생명을 뺏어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세상을 떠나는 고통이 가장 큰 고통 중에 하나다. 근데 예수께서 지난 주일날 금년도 절기로 봐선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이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그럼 예수님 우리와 함께 계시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게 된다 그 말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역사와 하나님의 역사는 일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메시지를 우리가 받는 이유는 예전에 한번 일어난 일이지만 우리의 삶의 현실과 현장 속에서 똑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하겠다고 하나님 약속하시는 겁니다. 그 주제가 뭐냐면 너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왜 그렇습니까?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본문에서 뽑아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가 하나님께서 이 재앙을, 이 재난을 종식시켜버리니까, 끝내버리니까, 하나님이 끝내면 누구도 다시 시작 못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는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고 말씀하시죠. 자, 슬픔과 환난의 때인데 오늘 7절 말씀에 봅니까? 야곱과 이스라엘의 슬픔과 환난의 때, 다시 말해서 나라를 잃어버리고 민족을 잃어버리고 자식들을 다 막 죽임을 당하게 하고 끌려가고 이러는데 좋지를 않죠. 그런데 이것이 70년이 되면 이제 그것을 끝내버리고 다시는 그런 일이 없게 하겠다고 약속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때가 차면 그들을 붙잡아 두었던 그 사람들에게서 건져낸, 다시 말해 다른 말로 하면 구원하시겠다. 환난의 때를 끝내버리시고 구원하겠다 말씀합니다. 핍박하던 자들을 내가 다 버리고 그들을 다 때리고 그들을 멸망시킨다 할지라도 너희들만큼은 내가 구원하여 내겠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드리니까 두려움이 필요 없는 거죠. 그래서 두려워 말라, 야곱아 두려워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그러지 않습니까? 왜? 너를 두렵게 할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이 구체적인 방법으로 멍에를 꺾고 줄을 끊어버리겠다고 말씀했습니다. 이 무거운 멍에를 지어가지고 노예들입니다. 노예 생활을 하게 될 때 그 멍에를 지고 가는 게 얼마나 무겁습니까? 끌어낼 재간이 없습니다. 영화나 이런 데 보면 이 멍에를 짊어지고 그 다음에 발에다가 그냥 이 쇠줄로 막 묶어가지고 그러면 아무리 힘이 장사할 때도 꼼짝을 못하지 않습니까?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인권이라는 게 없습니다. 애가 낳아도 또 노예입니다. 손자가 생겨도 그것도 노예로 등록이 됩니다. 자유가 없는 그런 삶을 살고 멍에를 갖다가 그냥 어깨가 눌려, 그러잖아도 가닥고리가 생겨서 무거워 죽겠는데 거기다가 그냥 이 멍에까지 눌러가지고 이 새끼야 뒤져라 죽어라 하면서 계속 죽을 일만 있는 그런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멍에를 다 깨뜨려버리고 줄들을 다 끌어버리고 너희들에게 자유를 주겠다 약속하십니다. 우리를 그냥 꽉 목을 무겁게 그냥 짓누르고 또 누르고 또 누르던 거, 우리를 칭칭 감아서 그냥 막 자유를 속박하고 되는 일이 없고 고통스러운 그런 가운데서 내가 너희들을 자유케 하리라. 할렐루야. 이런 자유를 얻은 것도 좋은데 두 번째 구절 말씀에 여호와를 섬기게 하는 너희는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일으킬 너희 왕 다윗을 섬기리라. 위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아래로는 다윗을 섬기리라. 이게 약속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의 극치는 자유와 해방을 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원래 인간이 만들어진 존재 목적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만들어졌습니다. 그거 안 하면 우리는 만족이 없습니다. 여러분, 밥 많이 먹는다고 만족이 있겠습니까? 노래 많이 부른다고 만족이 있겠습니까? 정치가가 돼서 대통령이 되면 만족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능이 있는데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예로부터 지금까지 동서고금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예배 형식은 아무리 뒤처진 나라라 할지라도 반드시 있는 것은 이 영혼이 하나님을 예배해야만 즐겁고 기쁘고 시원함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거를 회복시켜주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엄청난 축복입니다. 이거 못할 때가 있었어요. 로마 시대 때 로마 황제에게 숭배를 하지 않냐고 기독교로 이름하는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공개적으로 여러분 붙잡히면 다 잡아 죽였지 않습니까? 나이 좀 많으신 분들은 여기 이제 권사님들 이런 분들은 아마 좀 경험을 하셨겠는데 일본이 한국이나 아니면 이 중국이나 이런 데를 지배하고서 아침마다 시킨 일들이 있었죠. 동방요배라고 그러죠. 황거라고 말하는 천황이 사는 거기를 향하여 절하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걸 안 하면 잡아갑니다. 잡아서 죽입니다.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는 거죠. 지금 어느 나라냐 하면 그 김씨 왕조가 있습니다. 그 왕조에서는 그 김씨를 섬기지 않으면 가는 겁니다. 그냥 장군이고 별이고 할 것 없이 다 가는 거예요. 이런 상황 가운데 있지 않게 하고 이제는 너희들에게 자유를 주어서 예배드리고 싶을 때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싶을 때 기도하고 찬송하고 싶을 때 찬송하고 전도하고 싶을 때 전도하고 할렐루야! 이런 길을 열어주게 돼. 그렇게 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너를 두렵게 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서 다윗 왕을 섬기리라. 하나님께서 마음에 합한 꼭 마음에 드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약 400여 년 동안 여러 가지 이런저런 문제는 있었지만 그래도 잘 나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우상숭배하고 말하자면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들을 섬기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도 맛 좀 봐라 하고 70년 동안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하시죠. 다윗 왕통이 70년 끊어지게 된 겁니다. 여고냐 때. 근데 그 자손들을 통하여 세스바살이라고도 말하고 스룹바벨이라고도 말하는데 여러분 이름 들어본 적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70년 만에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축하게 되고 다윗의 왕조를 다시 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역사상으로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갈대아 사람들의 그 번역판이 있습니다. 일본어로 번역하고 중국어로 번역하고 한국어로 번역하는 것처럼 번역판에 뭐라고 했느냐면 다윗의 왕 다윗만이라고 하는 게 메시아, 그리스도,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섬기리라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성경은 여기저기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마태복음 1장 1절의 시작이 그렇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그리고 다윗의 자손 예수요. 다윗의 자손 예수는 그것은 다윗의 후손이란 그 뜻보다도 메시아를 지칭하는 대명사가 되지 않습니까? 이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실 때가 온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때가 올 것이다. 그러니 누가 너희들을 괴롭게 할 것이냐? 너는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를 괴롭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예수와 우리가 하나가 되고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로 묶어진 하나님의 가족이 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자는 없습니다. 현재 일도 없습니다. 미래 일도 없습니다. 눈에 뵈는 것도 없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도 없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 없으리라. 할렐루야. 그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을 두렵게 할 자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은 보호를 받으시고 이런 사랑을 받으시고 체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금년 겨울에는 참 많이 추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최후의 보루로 사람들을 거의 다 뭐라 그러죠? 인플루엔자도 걸리고 <clears throat> 다들 걸리고 걸리고 하는데 저는 마지막으로 끝까지 안 걸리고 잘 견뎠어요. <clears throat> 근데 며칠 전부터 목이 간질간질하더니 목하고 코하고 감기가 왔어요. 밤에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침만 삼켜도 아프니까 가장 몇 번씩을 깨고 그러는데, 그래서 꿈도 잘 안 꿨는데 어젯밤에 꿈을 꿨습니다. 참 이 상태가 안 좋았는데 어제 어떤 분이 맛있는 음식을 많이 사주셔가지고 잘 먹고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잠을 자는데 꿈을 놨대요. 꿈을 보는데 백호, 여러분 하얀 호랑이 보셨습니까? 저는 꿈에서만 봤습니다. 하얀 호랑이가 집채만하고 산채만한 놈이 딱 나타났는데 거기 검은 줄이 몇 개씩 있는데 이놈이 댕기면서 사람들을 그냥 싸대기를 때리는데 이걸로 긁으니까 전부 다 이 뼈고 뭐고 다 나가고 영아지가 걸리고 여기가 다 나가고 사람이 다 죽어갑니다. 그 다음에 내 차례예요. 이 새끼가 이러면서 딱 치려고 하더라고요. 이건 이제 맞으면 가는 거예요. 근데 그때 주여! 하더니 탁 쳐버리더라고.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근데 옆에 보니까 제일 가까운 곳에 유리카 목사님 있고 그 다음에 아이아이 같이 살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기도 용사들이 이제 뒤에서 쭉 버티고 있는데 주여! 하니까 이렇게 때리다가 스탑이 되는 거예요. 딱.
아, 이런 꿈을 꾸고 보니까 얼마나 희망이 됩니까? 할렐루야. 이 새끼들이 그냥 건드리려고 그냥 하다가 주여! 하는 바람에 이게 딱 서가지고 꼼짝을 못하고 실실 피해서 도망가 버리더라고요. 근데 꿈도 참 이런 좋은 꿈 꾸면 얼마나 좋아. 참 좋잖아요? 이 원수마귀 아무리 달려와도 우리는 주여가 있잖아, 주여. 주여 부르면 주님이 찾아오신단 말이에요. 그럼 그분하고 같이 가면 우리는 절대 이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10절에서 11절 보면 아주 구체적으로 더 이야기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도 말고 놀라지도 말라는 겁니다. 선민을 포로에서 구원해 주시리라는 약속의 말씀이죠. 포로에서 돌아오게 되니까 여러분 포로 생활이 얼마나 힘듭니까? 안 해봐서 그렇지. 그 안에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많은 그런 일들이 나오잖아요. 나부코나 이런 음악 들어보면은 이 포로 생활 가운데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이제 해방받는 그런 노예들의 합창 뭐 이런 건 막 나오면 쫙 노래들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그 슬프고 구성지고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유를 주셔서 해방시킵니다. 인권이 없었죠. 애 낳으면 그냥 대대로 노예 아닙니까? 경제적으로 아무리 일을 뼈 빠지게 일을 해도 모조리 다 착취를 당하죠. 종교적인 자유가 없죠. 사람이 사람처럼 사는 게 아니고 개나 벌러지나 짐승 취급을 받아요. 조금 말 안 들으면 그냥 죽여버리고. 얼마나 두렵습니까? 내일은 또 누가 죽을까? 내일은 또 누가 붙잡혀 갈까? 이런 두려움 가운데서 떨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기를 이걸 끝내버리고 너희들에게 다시 돌아오게 할 테니 고향 앞으로 가 할 테니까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도 말고 놀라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고향에 돌아가 보니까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얻을 것이며 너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여러분 앞에는 태평과 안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태평하시기 바랍니다. 안락하시기 바랍니다. 태평과 안락이 여러분에게 세트로 언제나 놓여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언제 어디서나 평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자들에게 평강과 안락, 태평과 안락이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오죽하면 여러분 안락이라는 말, 안락의자라는 말까지 생겼지 않습니까? 흔들흔들은 안락의자. 이런 게 여러분 앞에 세트로 놓여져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 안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고 근심하지 말고 주 안에서 두려워할 자 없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전진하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 마음을 참 두렵게 하잖아요. 그래서 성경에는 두려움에는 형벌이 따른다고 요한일서 4장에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18절인가요? 두려움에는 형벌이 따른다. 욥도 그랬습니다. 욥기서를 보면 나의 두려워하던 그것이 내게 임하였다. 혹시나 아들들이 10명이 딸하고 해서 10명이 죽지 않을까? 그 두려움이 내게 그대로 임하였다. 혹시 내가 몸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건강이 문제가 생겨서 혹시 병들어 죽지 않을까? 문둥병이 악창이 났지 않습니까? 그게 내 몸에 임하였다. 이렇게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두려움은 사람을 절단하게 만듭니다. 두려움이 다가오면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스톱! 주여! 그 엄청난 마귀 새끼 같은 엄청난 큰 호랑이라 할지라도 이놈으로 때리려고 하다가 주여! 하는 동안에 탁 쏜다면 그대로 멈춰라! 딱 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고 난 다음에 가장 귀중한 교훈이 마지막 부분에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이라. 이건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내가 너를 흩었던 그 열방은 진멸한다 할지라도 너는 진멸하지 아니하리라. 진멸은 뭡니까? 완전히 멸망하게 한단 말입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나라가 다시 일어남이 없죠. 아수르가 남았습니까? 바벨론이 남았습니까? 메데파사가 남았습니까? 기리자가 남았습니까? 로마가 남았습니까? 다 진멸당하고 멸망하지만 내가 너희들은 구원하여 내리라. 아멘. 너무 희망찬 약속의 말씀이죠. 여기서 안주하지 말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말씀이 우리에게 대단히 귀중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공도로 너를 징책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이 오늘 주제가 됩니다. 두려워할 것은 없다. 내가 다 책임진다. 그러나 바로 살아라. 공도, 하나님의 공의로 다스리겠다. 다시 말해서 죄는 그대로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죄는 반드시 너를 찾아가리라. 민수기 3223인가요? 32장 23절에 죄가 너를 찾아가리라는 말씀이죠. 죄는 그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죄는 반드시 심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십자가 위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매달아 놓고 죄 때문에 죄가 되게 하시고 죄를 짊어지게 하시고 심판을 내렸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라 할지라도 죄를 대신 졌으면 심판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심판을 내리신 겁니다. 그럼 우리가 죄가 있다면 저절로 용서되지는 않습니다. 이 죄는 회개할 때만 용서가 됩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지나갈 때만 씻겨집니다. 할렐루야. 내가 죄인인 것을 자복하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될 때 비로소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전달되어 새 생명을 얻게 되는 겁니다. 금년에는 여러분 세례를 이제 안 받은 분은 받으셔야 되는데, 어저께 식사를 하면서 그분이 나 같은 사람도 세례를 받을 수 있겠느냐 질문을 해요. 그 자세가 얼마나 좋은 자세입니까? 나 같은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의지하여 세례받고 일심동체 하나가 된다니 너무너무 죄송스럽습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이 자세가 세례받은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죄는 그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죄는 반드시 하나님이 공의로 징책할 것이다, 징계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죄를 회개하지 않는 한 영원히 죄는 죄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예수의 보혈을 통하지 않는 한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에게 바로 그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구약에는 조건적이고 신약에는 무조건이 아닙니다. 신약도 조건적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랍니다. 그냥 내버려놓고 가만히 있어라, 그냥 나와 나와 다 구원해줄게, 이런 말씀 한 군데도 없습니다. 바로 살아라 그 말씀이죠. 여러분, 신앙생활 바로 합시다. 교회에 와가지고 도둑놈의 은신처가 되지 말길 바랍니다. 내가 이 교회에 들어왔으니까 그냥 다 덮어줄 거야. 아닙니다. 내가 개인으로 입으로 고백하고 죄를 쏟아놓고 회개해야 예수님의 보혈의 역사를 통하여 용서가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새 삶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거를 절대로 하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절대로 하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내가 공도로 너를 징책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70년 동안 가서 훈련 받아보니까 어떻더냐? 하나님 섬기는 게 좋더냐? 우상 숭배하는 게 좋더냐? 하는 걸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 섬기는 게 정말 좋습니다 하고 돌아왔으면 다시는 우상과 짝하지 말라. 만일 그렇게 되면 이건 용서받지 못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는 큰 희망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천국을 상속할 수 있기 때문에 말씀합니다.
공도로 다스리겠다. 공의로 다스리겠다. 그리고 죄는 그대로 두지 않는다. 회개해야 용서받는다 이 말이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에게 너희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로 다스림을 받는 게 우리에게 문제가 될 일이 없지 않습니까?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그렇죠? 죄가 있으면 족족 씻어버리면 됩니다. 예수의 보혈밖에 씻을 방법이 없죠. 여러분, 더러운 손이나 얼굴이나 이런 부분에 더러운 거 묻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비누 가지고 가서 씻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냥 물로 하면 기름때 같은 건 안 벗겨지잖아요. 그럼 그것을 비누로 씻지 않습니까? 비누의 원료가 뭡니까? 가성소다에다가 유지, 기름을 넣은 거죠. 하나님 앞에 최초의 제단을 쌓았을 때 제단 쌓고 나서 번제물로 드리고 나서 하늘나라의 향기는 다 올라오고 남은 것이 비누입니다. 비누는 사람이 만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겁니다. 재와 그리고 유지, 기름이 떨어지면 그걸 합하면 그것이 비누의 원료가 됩니다. 요즘 이제 비누는 이걸 연구들 많이 해서 아주 좋은 비누들이 많이 나오지만 원리는 똑같습니다. 비누는 사람이 발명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발견한 겁니다. 비누는 유일하게 물과 기름의 친구가 됩니다. 그래서 더러운 것도 다 씻어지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죄 씻는 유일한 능력입니다. 그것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가슴 벅찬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한 주간도 너를 두렵게 할 자가 없다. 병도 역사하고 마귀도 역사하고 귀신도 역사하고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만 두려워하지 마라. 이건 다 해결해 줄 테니까 오로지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고 믿어라. 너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 동안도 두려워하지 말고 태평과 안락을 누리며 주님 모시고 승리하는 복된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성찬 준비.